지금까지 급매 전원주택은 잊어라. 여러분들이 전원주택 보러 오셔서 항상 하시는 말씀, 모든 장점을 두루 갖춘 내 토지가 77평인데 700평 이상 사용 중인, 그리고 나만의 계곡, 올 리모델링 마친 철근 콘크리트 주택 플러스 주택수에 포함되지 않는다는 장점까지 갖춘, 저는 자신 있습니다. 무조건 보러 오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있는 그대로 말하는 전원시대 부동산입니다. 저는 지금 지평 일신리에 나와 있습니다. 자, 금일 소개해드릴 매물은 나만의 계곡을 가진, 그리고 온통 국유림으로 둘러싸인 서울 접근성 좋은, 그리고 시골길이 전혀 없는 전원주택의 장점은 두루 이 모든 걸 갖추고 매도인께서 가격 제시하라고 해서 제시했습니다. 매도인의 한 땀 한 땀의 결심, 그리고 매도인의 눈물의 전원주택. 자, 아래쪽으로 내려가서 입지 조건 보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래쪽으로 내려왔는데요. 지금 보시면은, 자, 국유림 우리 집 주말주택 옆으로 해서 이렇게 나만의 사시사철 마르지 않는 계곡이 흐르는 최고의 최고의 환경을 갖추었는데요. 자, 입지 보시기 전에, 자, 보시면 앞쪽에 하고 싶은 거 다 할 수 있는, 내 토지는 77평이지만 앞쪽으로 국유림 농사 지을 수 있는 땅이 700평 이상 공짜로 사용하는 최고의 입지 환경을 갖추고 있다. 자, 앞쪽으로 오시면 지금 현재 이제 경계 부분 같은 경우도 이제 말씀을 드릴 건데요. 자, 아래쪽으로 내려가면서 먼저 입지를 보시면, 자, 우리 주택 앞쪽으로 해서 바로 지방도가 지나가고 있다. 자, 시골길은 전혀 없다. 지금 환경 보시면은 시골길도 없는데 이 숲세권의 환경, 야, 끝내준다. 이 정도의 환경은 갖춰야 시골 오는 보람을 느낄 수가 있는데, 자, 동여주 IC가 차량 6분, 특히 이제 동여주 IC가 가깝다 보니까 서울 잠실역 기준 차량 1시간이면 서울에 갈 수 있는 최고의 최고의 입지를 가진 주택이다. 지금 현재 보시면요. 자, 우리 주택 앞쪽에 보이는데요. 자, 이쪽에서는 지금 현재 이쪽 공간이 폴딩 도어 되어 있는 공간이 지하 1층, 그리고 위쪽으로 해서 1층, 2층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자, 1가구 2주택수에 포함되지 않는 근생으로 또 허가를 받으셨기 때문에 서울에 이제 주택 많으신 분들에게도 장점이 될 수가 있다. 자, 위쪽에도 주차 공간은 있었다. 그렇지만 이렇게 앞쪽으로, 지방도 앞쪽으로 해서 주차할 공간 5대 6대 넉넉하게 주차할 공간이 있다. 저 위쪽 공간 같은 경우 주택 앞으로는 텃밭, 뭐 정원으로 쓰셔도 되겠다. 자, 이쪽에 이제 주차, 벙커 주차장, 그리고 그 옆쪽으로는 지금 현재 이제 폴딩 도어까지 마련을 해 두셨는데, 이쪽은 지금 현재 배수 시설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시면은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이제 깔끔하게 깔끔하게 지금 현재는 이렇게 곰팡이도 피어 있고 풀들이 들어와 있는데 배수 시설을 하고 계시다. 이제 깔끔하게 마감이 될 거다. 지금 현재 주택 들어서 있는 이쪽에도 이제 주차 공간인데, 자, 우리 주택 옆으로 이쪽이 온통 국유림으로 되어 있다. 자, 나만이 쓸 수 있는 20년 전부터 쓰던 나만이 쓸 수 있는 국유림 토지다. 자, 오늘의 매물 총 77평 알땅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건평이 지금 현재 보시면 D층 1층, 2층에서 총 60평. 자, 중요한 매매가가 깎고 깎고 또 깎이면서 원가 이하의 손해보고 판매합니다. 2억 9천만 원이 나온 급매물이다. 자, 앞쪽으로 보시면요, 주택 뒤편으로도 이렇게 이제 주차 공간 마련해 두셨는데요. 제가 봤을 때는 이 정도, 이 공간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면은 잔디 정원, 그리고 그 뒤쪽으로 해서 이 전부대 뒤쪽으로 해서는 전부 다 텃밭 공간으로 활용을 하시면 되겠다. 자, 내 토지는 77평이지만 700평 이상을 쓸 수가 있다. 자, 이쪽으로 오시면은 지금 현재 이쪽에 주말주택이 하나 있는데요. 자, 이쪽 경계가 이쪽 앞쪽으로 해서 아스콘 포장 잘 되어 있는데요. 이쪽 앞으로 해서 전부대로 해 석축이 이쪽으로 쌓여 있는데, 이쪽 경계로 해서 저쪽 앞쪽에 나무까지 해서 경계다. 그러니까 지금 현재 보이는 이쪽 앞쪽부터 해서 뒤쪽 국유림, 그리고 이 전부대 옆으로 해서 전부 다 내가 쓸 수 있는 토지다. 자, 아무래도 이제 시골 오시니까 넓은 토지 원하시는 분들에게는 최고의 매물인데, 이제 주택 같은 경우도 2022년도에 매도인께서 구입을 하시면서 올 리모델링이 된 손댈 거 하나 없는 주택수에 포함되지 않는 근생주택이다. 자, 이쪽 공간 같은 경우도 지금 현재 위쪽으로도 굉장히 넓은데 이쪽은 지금 현재 제철 작업을 하시니까 오시는 분에 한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토지 같은 경우는 쓸 토지는 넘쳐난다. 자, 우리 주택 2022년 8월에 준공을 새로 올 리모델링을 하시면서 재준공을 받으셨다. 그리고 단단한 철근 콘크리트 보조에 지열보일러 그리고 지하수 보수 관로를 사용 중에 계신다. 자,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자, 전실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여기서부터 굉장히 모던한 분위기에 세련미 넘치는 주택인데, 자, 왼편에 신발장 3칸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다. 그리고 3중 슬라이딩 도어 열고 들어오시면 넓은 거실 공간 보실 수 있는데요. 야, 창호를 기역자 형태로 해서 굉장히 크게 빼놓으셨기 때문에 개방감은 끝내준다. 그리고 이제 고급스럽게 바닥 같은 경우도 이렇게 폴리싱 타일로 마감을 하셔가지고 굉장히 주택 자체에 들어오니까 고급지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보시면 거실 공간 굉장히 넓다. 그리고 이제 뒤쪽으로 도시면 주부를 위한 주방 공간. 자, 주방 공간 같은 경우도 지금 현재 보시면은 디귿자 형태로 해서 널찍하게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다. 그리고 아래쪽으로 보시면 세탁기 놓는 공간까지. 아무래도 이제 지금 현재 보시면은 2층에 방이 하나가 있고 1층에는 방이 없는 주말주택 형태로 해서 이렇게 본인에 맞게 지어진 주택이다. 자, 수전, 그리고 앞쪽으로는 욕실, 샤워 부스까지 해서 굉장히 깔끔하게 리모델링을 마치셨다. 자, 2층으로 올라오시면, 자, 오픈 형태 2층으로 올라오시면, 자, 방, 주거 공간이다. 자, 보시면 붙박이장, 그리고 해서 그 앞쪽으로 해서 침대를 이렇게 탁자, 침대를 이렇게 놓으셨다. 야, 창호들을 이렇게 보시면은 큼지막하게 이제 빼놓으셨기 때문에 개방감이 끝내주는 전원주택이다. 지금 보시면 동서 남북에서 창호가 다 있다. 자, 2층 이쪽이 이제 파우더룸, 넓은 파우더룸 공간, 그리고 그 옆쪽으로 해서 다시 욕실 공간. 자, 욕조까지 갖춘 욕실.
자, 오늘의 매물 총 77평 플러스 국유림 700평에서 한 총 700평 이상 사용 중인 건평 60평에 중요한 매매가가 2억 9천만 원에 나온 특급 매물. 항상 네가 좋으면 남도 좋습니다. 국유림을 경품 삼은, 그리고 1가구 2주택수에 포함되지 않는 나만의 계곡 원하시는 분들 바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전원시대 부동산입니다. 감사합니다.